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더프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거는 젠 이 세대 피나클릿지 가격 라인업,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보 같은 경우에는 다나와 최저가 어플리케이션인 지금 바탕화면에 가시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다나와 가격 비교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요 어플리, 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셔서 여기 디피지라는 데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컴퓨터에 관한 여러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음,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요 어플리케이션에서 한번 요 라이젠의 그 가격 라인업을 한번 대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가격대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젠 일칠공공 삼십이만 오천 원, 일육공공 엑스 일육공공은 십사만 원. 지금 현재 최저가로 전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달러로 본다면은 일육공공하고 일오공공 엑스하고 일사공공 요런 모델들은 얼마 전에 가격을 조금 하락, 그 인하해서 크게 변한 건 없어 보이네요. 자, 일단 한번 씨피유 이번에 새로 나온 라이젠의 어, 한번 피나클릿지 라인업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칠공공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백구십구 달러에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어, 이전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백구십구 달러에 현재 판매 중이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육공공 같은 경우에는 일육공공이 얼마 전에 가격을 하락해서 백팔십구 달러에 팔고 있는데, 어, 초기 출시가는 백구십구만 원이, 아, 백구십구 달러니까 역시 그대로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백구십구 달러 같은 경우에는 예상을 해본다면은 제가 봤을 때 아이파이브 팔천육백이랑 지금 비비는 성능인데요. 어, 아이파이브 팔천육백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십만 원 중후반에 자리를 잡을 것으로 예상해서 일육공공 같은 경우에도 초기 출시가는 한 이십칠만 원, 하지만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용산 용팔이들에게 유통을 맡기는 게 아니라 에이엠디 자사 측에서 유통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유통 과정이 뭐 조금 한 단계가 줄어서 가격 인텔보다는 저렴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육공공이 쓸만하다고 할 수 있죠. 대신 쿨러를 보시면은 라이트 스텔스 쿨러네요. 자, 그리고 이외에 이사공공지하고 이이공공지는 현재 지금 이걸로 대체되나 봅니다. 어떻게 해서 요렇게 해서 출, 출고를 하네요. 일단 서밀리지 가격 차이는 일부 상승한 모델이 보이고 코어수 늘어난 게 없고 clock만 상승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고 하시네요. 근데 이게 나노 공정이 십이 나노 공정으로 바뀌면서 꽤나 괜찮은 가격입니다. 국내에 들어와도 우리나라는 이게 라이젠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들어와도 큰 차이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자, 우선 그리고 이제 상위 제품군인 일구공공 엑스하고 제품도 나와 있네요. 뭐 여러분들이 이제 이육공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육공공과 보빅이 될, 어, 상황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팔사공공 게이밍 성능이 꽤 잘 나오는데 이육공공 같은 경우는 일육공공에 비해서 성능 수치가 대폭 향상됐다고 하니 대폭이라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clock 자체가 올라갔고 나노 공정도 세밀해지고 거기에다가 음, 이제 조금 개선을 했겠죠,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성능은 조금 올라갔을 거라고 예상을 해보면서 자세한 거는 벤치마크가 나와봐야 알겠죠. 우선 요렇게, 어, 간단하게 요렇게 어플리케이션에서 피나클릿지 라인업과 성능에 기대되는 그런 여러가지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프로네모였고요. 뭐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반영을 해서 다음 피나클릿지 예상 그런 여러 그 제가 앞으로도 계속 실시간으로 정보가 들어오면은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저도 그것을 반영해서 영상을 꼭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더 프로네모였고요. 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